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의 삶을 삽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뉴스를 들어서 잘 아시겠지만 지금 동남아시아는 부패한 정부에 대한 반정부 시위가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반정부 시위가 네팔로 옮겨가서 이 네팔의 상당한 심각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현재 네팔 정권을 잡고 있는 공산당 정부가 부패를 숨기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차단하자 젊은 제트세대들이 들고 일어났다고 합니다. 총리가 사퇴하고 장관들이 도망을 가고 국회의사당과 대통령궁이 불타고 부패한 지도자들이 끌려나와서 수치를 당하고 그 집이 불타서 가족들이 목숨을 잃기도 하고 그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오성급 호텔이 불타기도 했습니다. 현재 수습에 총력을 다하고 있지만 여전히 정국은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우리나라도 남 같지 않다는 생각을 하면서 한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자업자득이라는 단어입니다. 스스로 행한 일의 결과를 스스로 받는다 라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심은 대로 거둔다 라는 말과 동일한 의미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팔 정부는 자신들의 부정부패를 막으려고 에스엔에스를 차단하였지만 오히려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서 그들이 심판을 받는 격이 된 겁니다. 오늘 본문 역시 이러한 사실을 교훈해 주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우리도 우리, 우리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심은 대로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스바냐는 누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바냐를 통해서 앞으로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올 것임을 경고하고 그 심판을 받게 될 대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스바냐 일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그 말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사 절에 보면 우상 숭배에 빠진 사람, 오 절에는 두 마음을 품고 두 사이를 머뭇머뭇하는 사람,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않는 사람, 즉 우상 숭배자, 혼합주의자, 배교자들을 하나님이 분명하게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처음부터 신앙의 대상을 잘못 선택하여 우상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혼합주의자들은 신앙을 가지고 있으나 여전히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신앙을 하나의 종교 행위로 생각하고 이것저것 다 행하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배교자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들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본문 스바냐 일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가장 강한 톤으로 나오는 단어 하나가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단어가 진멸, 멸절이라는 단어입니다. 무려 일곱 번이나 등장합니다. 진멸이라고 하는 뜻은 완전히 쓸어버린다, 그런 의미입니다. 성경에 완전히 진멸하는 심판이 있었습니다. 언제입니까? 노아 시대 홍수 심판이었습니다.
노아의 가족과 성별된 동물 외에는 모두 하나님께서 다 수장시켜 버렸습니다. 롯시대의 소돔, 고모라 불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 성을 완전히 불태워 버렸습니다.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진멸입니다. 이 모든 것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죄악이 관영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우상을 섬기며 향락을 즐기는 삶을 살았을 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지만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진멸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죄악으로부터 떠나지 않는다면 반드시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우리 속에 여전히 우상 숭배, 혼합주의와 배교자의 모습은 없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살펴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비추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끄러운 일이 있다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길만이 사는 길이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길임을 믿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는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심판이 임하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에는 용사도 심히 슬피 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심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가올 심판은 누구도 인위적으로 피해 갈 수 있는 심판이 아닙니다. 우주적으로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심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날은 십오 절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분노의 날, 한날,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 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강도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물론이고 자연까지 삼켜버리는 심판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크고 작은 지구촌에서 일어난 전쟁들과 자연재해를 보면 앞으로 다가올 여호와의 날은 이것하고는 비교가 될 수 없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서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라고 말하면서 아무리 견고한 성, 높은 성이 될지라도 십칠 절에 말하는 것처럼 티끌같이 분토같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뭘 의미하는 겁니까? 완전히 무너져 내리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앞에서 이 심판을 피해갈 자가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한 십팔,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는 은과 금도 건질 수 없을 것이며 여호와의 불이 이 모든 것을 삼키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날 여호와의 그 날이, 그 날을 다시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환난과 고통과 항무와 피폐함과 캄캄함과 어두움과 구름과 흑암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까? 마지막 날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든 명예든 권력이든 이 모든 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권력을 가진 자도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떵떵거리며 사는 사람들도 하루아침에 다 불타 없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위하여 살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살 것인가? 우리는 이 두 가지 앞에서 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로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썩어져 없어질 정욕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영원한 것, 성령을 쫓아 삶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만이 주님 앞에 설 때 마지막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하게 마지막 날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불태워서 싹 태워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 세상적인 것은 사실 다 사라지게 되고 영원한 것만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누가 이러한 심판을 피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엄청난 환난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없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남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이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사는 길이 있습니다. 피할 길이 있습니다. 엄청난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않고 우리는 살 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롭게 살아가려, 살아가려면 핍박도 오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자, 곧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자가 결국은 살아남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공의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일관되게 따라 사는 사람을, 그런 삶을 말합니다. 깨부르지 않고 이랬다 저랬다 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발을 한번 담그고 또 교회에 발을 하나 담그고 양다리 걸쳐서 신앙하는 사람, 두 마음을 품은 자, 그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는 자, 하나님이 정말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그렇게 양다리 걸쳐서 신앙하는 것, 우리 하나님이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자, 결국은 심판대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공의를 행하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면요, 우리가 세상과의 싸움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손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려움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꾀를 부리지 않고 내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공의로운 사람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겸손은 가난한 자, 비천한 자, 온유한 자라고 하는 원어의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에 대해서는 욕심 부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찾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를 축복해 주시고 궁극적으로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환난의 날에 구원받는 은총을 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공의롭게 겸손하게 살아간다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이 사회 속에서 세상 가치에 따라 살지 않고 그것에 고개 숙이지 않고 절하지 않고 산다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사실 확실한 믿음이 없으면 여기서 다 무너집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자신의 믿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정말 행복하고 복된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정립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팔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진짜 복이 무엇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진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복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여호와를 찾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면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찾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이 오면 신앙으로 해결하는 것 같은데 그 신앙이 약간 비틀어져 가지고 우리나라 우리 식으로 말하면 여호와를 찾는 것이 아니라 당을 찾는 겁니다. 무당에게 가서 돈을 주고 앞으로 나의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점을 치는 샤머니적인 것이 있었다 이거예요. 어쩌면 우리 속에도 그런 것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려움이 오면 무엇으로 해결하려고 내 지혜와 물질로 돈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진짜 찾아야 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허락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막으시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어려움이 오면, 힘든 일이 있으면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공의와 겸손은 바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공의, 여기서 말하는 공의라고 하는 것은 올바르게 행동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에 의해 산다는 의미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이랬다 저랬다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진짜 공의로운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은 뭡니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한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고 나가는 믿음을 일컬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삼 절, 이 장 삼 절을 우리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누가 숨김을 받습니까? 누가 보호를 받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모든 겸손한 자들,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끝까지 승리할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주님의 나라에 함께하는 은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떠한 세상 가치들이 나를 힘으로 친다 할지라도 여러분 흔들리지 말고 주님만 의지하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다 나중에 가면요 사라질 것밖에 없습니다. 사라질 것입니다. 없어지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그거 가지고 뭐 가겠습니까? 갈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시는 믿음 위에 굳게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주 오래된 길이 있습니다. 팔천 년의 시간 속에 다듬고 보듬으며 지켜낸 생명의 길, 순천 갯벌. 천년의 가치를 담아 오롯이 간직해온 치유의 길, 순천 선암사. 그 길 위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삶의 이야기들. 세계 속에서 빛나는 그 귀한 가치를 더 나은 내일로 이어가는 시간. 이천이십오 순천 세계유산 축전.